농업계 이슈를 깊이 있게 전해드리는 수요기획 시간입니다. 3월 13일 열리는 제2회 전국 동시조합장 선거가 이제 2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오늘을 끝으로 조합장 선거 후보자 등록이 마감되고 내일부터 선거운동이 시작되는데요. 선거를 앞두고 조합원들과 후보자가 주의할 점은 무엇인지 김인경 기자가 알려드립니다.
자네가 이 돈 안 받으면 나 안 찍어준다고 생각할라네. 전남 지역의 조합장 선거 후보자는 설 명절을 앞두고 축산농가 4곳을 방문해 이렇게 말하며 조합원에게 현금 200만 원을 건넸습니다. 이 후보자는 검찰에 고발됐고 돈을 받은 조합원들도 최대 50배에 달하는 과태료 처분을 받을 위기에 놓였습니다. 전국 1,344개 조합의 대표를 뽑는 제2회 전국 동시조합장 선거. 선거일까지는 아직 2주의 시간이 남았지만 벌써부터 전국이 선거 열기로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과거의 돈 선거를 떠오르게 하는 혼탁 양상도 보여서 후보자와 유권자 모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어제부터 시작된 조합장 선거의 후보 등록은 27일, 오늘까지입니다. 2015년 제1회 선거 때 경쟁률은 전국 평균 2.7대 1. 이번 선거에서는 경쟁률이 얼마나 될지, 또 단일 후보가 출마해 사실상 무투표 당선이 예측되는 조합은 몇 곳이 될지 관심이 모아집니다. 이제 유권자 조합원들은 본인이 속한 조합의 선거인 명부를 확인해서 내 이름이 제대로 올라 있는지, 개인정보가 맞게 기재돼 있는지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선거권자라면 누구나 오늘부터 3월 2일까지 해당 조합이 정한 기간에 조합 사무실을 방문해 선거인 명부를 열람할 수 있습니다. 만약 누락돼 있거나 잘못 표기돼 있다면 조합에 이의 신청을 해야 하고 이 과정을 거쳐서 3월 3일 최종 선거인 명부가 확정됩니다.
선거권 있는 유권자라도 그 선거인 명부에 등재가 되어 있지 않거나 명부에 개인정보가 잘못 기재되어 있을 경우에는 선거일에 투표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열람 기간 중에 명부를 열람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공식 선거운동은 내일부터 시작됩니다. 후보자의 가족이나 지인은 선거운동에 나설 수 없고 후보자 본인만 선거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 선거운동은 어깨띠와 윗옷, 소품을 이용하거나 전화, 명함을 이용하는 등 선관위가 지정한 방식으로만 할 수 있기 때문에 후보자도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특히 유권자에게 선거운동 동영상이나 음성을 보내선 안 되고 농축협 사무소나 병원, 종교시설, 극장 등 건물 안에서는 명함을 돌려선 안 됩니다.
조합원들도 제한되거나 금지되는 행위를 미리 파악해 피해를 입지 않도록 조심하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유권자가 조합장 후보자에게 돈이나 물품, 재산상의 이익을 받았다면 받은 가액의 최고 50배에 달하는 과태료가 3천만 원까지 부과됩니다.
이제 선거일이 다가오면서 경로당을 방문해서 그 조합원들한테 음료수라든지 이런 음식물을 제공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저희가 확인을 해서 다 조치를 했고요. 거기 음식물을 받은 분들은 다 과태료 처분을 이렇게 받았습니다. 혹시라도 그 후보자들한테 금품을 제공받으면 최고 50배에 달하는 과태료 처분을 받기 때문에 이 점도 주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내일부터 선거운동이 시작되는 만큼 조합원들은 능력과 자질을 갖춘 후보자를 잘 살피고 불법 행위를 발견하는 즉시 선관위에 신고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NBS 뉴스 김인경입니다.